오늘은 1931년 1월 24일 토요일에 쓰신 이용도 목사님의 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설교 제목은 어머니 같은 주님입니다. 새벽 2시 반에 나는 주님과 같이 성전 안에 들어갔습니다. 주님과 대면하여 나는 죄를 고하며 간구하였습니다. 주님은 크신 사랑과 긍휼로 나를 용납하셨습니다. 내가 주와 같이 있지 못한 증거가 드러났습니다. 내가 어찌하여 그리 무서워하며 놀랐던지 마치 어린 아이가 으악하고 놀라 어머님에게 달려들듯이 나는 꼭 그와 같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는 주께서 내가 주와 같이 있지 않은 증거를 보이심입니다. 오 주님이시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주님을 신앙하는 생활이라고 하여도 사실은 아니었습니다. 세상과 자기를 의지하며 기고동작한 자식입니다. 주님을 면전에 모시지 못하였습니다. 그런고로 나는 외로운 자식이었고 두려워서 오면 애롱대롱한 생활이었습니다. 나는 나의 심령은 주를 대면하고 멀리 갔습니다. 주님이여, 나를 받으시옵소서. 멀리 갔던 탕자 이제 다시 돌아왔습니다. 주님 앞에 있다가는 또 나가고 또 나가고 하는 교활한 탕자가 돌아왔습니다. 세상은 나에게 참 힘이 안 되면 참 위로가 안 되었습니다. 나를 몽고롭게 할 뿐이었고 나를 괴롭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무력해지고 말았습니다. 오 주여, 내가 아주 망하기 전에 주께서 나를 잡아당기셨습니다. 나는 어린아이와 같이 줄을 몰라서 그리했습니다. 무서우도는 나를 주께서 끄시어 따뜻한 품에 품어 주셨나이다. 오 주여, 당신 품에 꼭 안아주시옵소서. 나는 거기서 안심하겠습니다. 세상 고통에 조들린 몸을 편히 쉬겠습니다.
오 주여, 세상은 나를 유혹하며 또 달래는 것이었습니다. 유별난 장난감, 이상한 물건, 달콤한 식물로 또 묘한 말로 나를 달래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거기에 마음이 유혹되어 주님의 팔을 뿌리치고 그냥 그리로 향하였습니다. 아, 그러나 결국 내가 주님의 품 바깥에 있는 것을 알 때는 갑자기 큰 고독과 공포를 느껴 견딜 수 없었습니다. 나는 돌아서서 큰 소리로 소리쳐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 장난감과 좋은 식물과 묘한 말로 나를 달래는 그를 미워하고 원망하였습니다. 또 그가 무서웠습니다. 그가 다시 달래는 손을 내 쪽으로 내밀 때 그것이 확실히 마귀의 속삭임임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더욱 무서워 소리쳐 울며 아버지를 부르며 급히 달려들었습니다. 그러나 나의 마음이 급한 것처럼 나의 동작이 그렇게 빠르지는 않았음에 나는 더욱 두렵고 무서움을 느꼈습니다. 나는 젖 먹는 아이, 이제 겨우 안고 또 겨우 기는 아이입니다. 두 발로 다름질쳐 주님 앞으로 달려갈 수 없었습니다.
왼 다리는 엉덩이 밑에 깔고 바른 다리는 일으켜 세우고는 주춤주춤 하면서 주님 앞으로 향해 가는 것이었습니다. 원수의 몸은 거의 나를 잡을 듯 하였고 나의 마음은 거의 기절할 뻔만 바로 그때 주님께서는 손을 내밀어 나를 얼른 붙들어 잡아당기었습니다. 나는 으악 하고 소리치며 다시 한번 울었습니다. 이는 너무 좋아서인지 어쨌든 어쩔 수 없어 감격에 넘치는 소리였습니다. 주님은 당신의 품에 꼭 껴안으시고 나는 그 품에 안기었습니다. 주는 말씀하십니다. 거봐라. 네가 나를 버리고 세상을 따라가니까 그렇지 않겠니? 나는 다시 머리를 돌려 아까 나를 유혹하던 세상과 그놈의 장난감과 그 유혹하는 물건들을 봅니다. 그 물건들이 다시 나에게 필요한 것 같았습니다. 그것을 가졌으면 하는 생각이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가지려는 때에는 떠나야 할 어머니의 품을 생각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의 품을 버리고 그 대신 그것을 취할 수는 없었습니다. 나는 다시는 안 돌아봅니다. 젖을 먹습니다. 어머니께서 그 품 안에서 또 나에게 필요한 것은 주실 줄 믿고 나는 편히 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주여, 나를 놓지 말아 주시옵소서. 나는 안 떨어지겠습니다. 어떤 것으로 달래도 안 떨어지겠습니다. 그러나 나를 유혹하는 놈, 그 세상이란 놈은 다시 나를 달랩니다. 어머니는 나를 좀 떼어볼까 하고 내려가 놀아라 하십니다. 나는 주의 품을 떠날 때에 괴로운 경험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나는 죽어라 하고 안 떨어지려고만 하였습니다.
그때 어머니는 좋은 선물을 집어주면서 나를 떼어볼까 하십니다. 이는 아마 당신이 나를 사랑하사 당신의 일터에 같이 나가면 어린 내가 고생을 할까 염려하여 아끼시느라고 하심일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어머니 없는 집의 장난감, 음식, 다른 사람의 위로 등이 별로 힘이 되지 못할 것과 어머니 없는 내 신세가 결국 얼마나 가면 하고 쓸쓸할지를 즉각 알았습니다. 나는 다시 떼를 썼습니다. 안 떨어지겠다고. 나도 갈 테야. 데리고 가주세요, 어머니. 가면 춥고 다시 다리 아프고 고생한다. 그래도 난 좋아. 그래도 나는 갈 테야 하고 울면서 떼를 썼습니다. 나는 어머니와 같이 산과 들, 험한 골짜기를 걷는 기쁨을 생각하였습니다. 물론 가다 보면 다리 아프고 괴롭겠지만 어머니가 나를 버리고 혼자 가시지 않을 줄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더욱 떨어지지 않으려고 떼를 쓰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내가 걸어가야 한다. 그렇게 하고 나를 내세우시며 당신은 앞장을 서십니다. 나는 뒤에서 몇 걸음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나는 외로움과 쓸쓸함을 느꼈습니다. 어머니가 나를 보아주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얼굴이 나의 눈앞에 있지 않고 어머니의 눈이 나의 전체를 지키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나는 다시 어머니를 소리쳐 부르고 떼를 썼습니다. 어머니는 내 뒤에 와. 내가 앞으로 갈 테야. 라고. 이는 물론 어머니의 눈이 나를 보아주고 지켜주는 기쁨을 얻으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좋아서 갑니다. 그러나 나의 약한 다리가 어머니가 걸을 수 있는 그 길을 다 이겨나갈 수 없었습니다. 나는 피곤한 다리를 억지로 끌고 가다가는 다시 어머니를 돌아보고 돌아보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어머니는 나를 보고 귀여워하시며 곱게 웃어주셨습니다. 그때 나는 다시 용기를 내어 걸었습니다. 그러나 결단코 그 길을 다 이겨나갈 수 없었습니다. 내가 거의 길바닥에 주저앉을 지경에 이르렀을 때 어머니는 아, 용케도 하지 하시고는 얼른 나를 들어 당신의 품에 안고 성큼 가셨습니다. 나는 어머니 얼굴을 마음껏 봅니다. 그 눈을 보고 인자한 그 눈, 또 그 코를 봅니다. 그리고 그 두 뺨을 만져봅니다. 또 그 두 귀를 머릿속에서 찾아내 열심히 만지고 나의 입을 어머니 뺨에 대었습니다. 피곤한 나는 어느 틈엔가 어머니 품에서 잠시 들어 편히 쉬었습니다. 깰 때에는 어머니 등에 엎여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리려고 하지 않고 어머니도 나를 내려놓으려 하지 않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얼마나 가는지는 내가 관계할 바 아니었습니다. 나는 다만 등에 업혀 있을 뿐이었습니다. 이렇게 나는 나의 어린 때를 지냈습니다. 내가 장성한 때는 어떻게 지내야 합니까? 오 주여, 나는 다만 어린 아이옵니다. 주님 없이는 못 살 아이옵니다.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시옵소서. 나의 위치, 존재는 피조물입니다. 나는 다시 나를 주께 드립니다. 맡깁니다. 주께서 마음대로 주무르시옵소서. 나는 주무르시는 대로 주물림을 받을 점토와도 같습니다. 무엇을 만들든지 주의 뜻대로 만드시옵소서. 무엇이 되든지 내가 관계할 바 아닙니다. 주여, 나는 온전히 주의 피조물일 뿐입니다. 주는 나의 창조주시며 주는 나를 주의 작품으로 만드십니다. 나의 존재는 주의 영광을 위하여 있는, 그리고 주의 능력과 그 사랑과 큰 뜻을 증거하는 조각품입니다. 나의 활동은 공입니다. 나는 주께서 놀리시는 대로 노는 공입니다. 나는 공을 봅니다. 줄맨 공. 아이가 줄을 당기면 오고 늦추어 보내면 가는 그런 공을 봅니다. 그 공은 나요. 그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주여, 사랑의 줄로 나를 매시옵소서. 그리고 마음대로 주께서 놀리시옵소서. 나의 운동은 그것이 나의 운동이 아니라 주의 팔의 운동이었습니다. 주의 팔을 움츠려 끈을 당기시면 나는 주의 앞으로 따라 들어올 것이요, 팔을 펴서 끈을 풀으시면 나는 또 굴러 나갈 것입니다. 주의 팔의 운동대로 들고 나며 구르고 노는 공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노는 공이 옵니다. 눈도 귀도 입도 수족도 다 없는 그냥 공입니다. 나의 눈도 버리고 귀도 잘라버리고 수족도 버리고 전체가 구르기 쉽게만 되게 하옵소서. 그것들이 있으면 나는 구르기에 거리낄 것이 심히 많습니다. 그러면 주께서 내가 보는 대신 보아주시고 듣는 대신 들어주시고 동하는 대신 주께서 동케 하실 것이었으니 나의 귀, 눈, 입, 코, 손, 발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곧 주의 눈이 나의 눈이요 주의 귀가 나의 귀였습니다. 나의 눈은 내 자체에 있지 않고 주에게 있습니다. 그런 고로 나는 주를 통해서만 보고 주를 통해서만 듣고 주를 통해서만 걷고 동작하는 것이었습니다.
나의 순종은 지연입니다. 나는 연이 옵니다. 줄을 매어서 임자가 놀리는 대로 노는 연이 옵니다. 오르게 하면 오르고 내리게 하면 내리고 좌로 하면 좌로 우로 하면 우로 책임주는 대로 줄을 풀어나가면 나가고 감으면 오고 하는 연이 옵니다. 연은 항상 그 얼굴을 임자에게만 향하고 있음이 그 특색입니다. 만일 뒤집혀서 등이 임자 편에 온다면 이는 벌써 땅에 떨어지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주여, 나는 언제든지 주의 편에 정면하고 주의 말만 듣게 하옵소서. 말을 안 듣게 될 때 연은 땅에 곤두박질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 주여, 나는 말 잘 듣는 연이 옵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이요 반석이요 구원의 뿔입니다. 내가 어디 가서 서든지 따라다니며 지켜주시는 산성입니다. 나는 그 안에서 적탄을 피하며 안전을 얻습니다. 주여, 나를 얼싸안아 주시옵소서. 광풍 폭우로 홍수가 밀리나 나는 반석 위에 있겠습니다. 나의 이상이나 세상의 어떤 시설 위에도 있지 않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님 위에 서야만 안전을 얻습니다. 주님은 나의 뿔이시오니 나는 다름질해야 그 뿔을 잡고 삶을 얻겠습니다. 원수가 따라올 때, 여러 가지 근심 걱정이 밀려올 때 나는 구원의 뿔을 잡고 삶을 얻습니다. 주는 나의 산성이요 반석이요 구원의 뿔이옵니다. 나는 주의 공이요 연이요 주의 아이옵니다. 이제까지는 이용도 목사님의 1931년 1월 24일 토요일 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Lee Young-do died in Christ.
이용도 목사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셨습니다.
And because he died in Christ, he is present to Christ in heaven.
이용도 목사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천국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십니다.
Jesus said, "All those who believe in me, though they die, yet they shall live."
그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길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신 사람은 모든 분들이 다 그리스도와 함께 사신다고 하셨습니다.
And so now, Lee Yong-do and all those who faithfully died in Christ stand present to Christ in heaven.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이용도 목사님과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셨던 그 모든 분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에 계십니다.
And when we gather together around this table
그래서 우리가 성만찬에 이 식탁에 다 함께 모일 때마다
to partake of the Lord's Supper,
성만찬을 참여하면
we also are present to Christ in heaven.
우리도 천국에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것입니다.
We are gathered together with Lee Yong-do and all those who faithfully died in Christ.
우리도 이용도 목사님과 우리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셨던 그 모든 분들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And so now let us remember the covenant that was made at our baptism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세례를 받았을 적에 우리가 맺었던 언약을 기억합시다.
to die to ourselves,
우리 자신의 죽고
to die to the world,
그 세상에 죽는 것입니다.
and to be alive in Christ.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Let us partake together of the Lord's Supper.
그래서 주님의 만찬을 함께 참여합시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 준 것은 주님께 받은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배반당하신 날 밤에 빵을 들고 감사 기도를 드리신 다음 빵을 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나를 기억하면서 이것을 행하여라. 똑같은 방법으로 식사 후에 잔을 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면서 이것을 행하여라. 여러분은 이 빵을 먹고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으심을 전하십시오.
아멘.
아멘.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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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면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Amen.